Oh yeah! 비보이 Windmill. 아!
대한민국 국가대표 선발전 브레이킹 K 이 차 대회입니다. 자, 결승전에서 진조크루의 비보이 윙과 그리고 퓨전 엠씨 크루의 비보이 리온이 만났습니다.
Control, control.
지금 이 심사 판정에 대해 결과에 대해서 굉장히 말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이 제가 이 배틀 뭐 어떻게 했길래 이렇게 말이 많은지 정말 궁금하기도 하고 또 이렇게 솔직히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준비를 했습니다. 비보이 윙 vs 비보이 리온 한번 보러 가봅시다.
첫 번째 선수입니다. 비보이 윙 김헌우.
자, 브레이킹 K 이 차 결승전 지금 보시는 분이 비보이 윙입니다. 진조크루 레프젠.
그리고 이에 맞서는 비보이 리온 김종호.
자, 그리고 퓨전 엠씨 크루의 비보이 리온, 아, 둘 다 한인물 하죠. 자, 먼저 아셔야 될 게 이 비보이 윙 같은 경우는 어깨에 어디 수-, 뭐 수술을 했다고 해요.
김종호 선수 준비됐죠? 멋진 두 선수의 투혼 지금 시작합니다.
그래서 컨디션이 굉장히 안 좋다고 하고, 비보이 레온 역시 이 전 battle에서 허리 부상이 있어서 뭐 계단도 올라가기 힘들 정도의 부상이 있었다고 합니다.
디제이 렉스 Drop the bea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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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eat.
자, 비보이 윙 먼저 나옵니다. 아, 여유.
비보이 윙 김헌우.
아, go down. Back, back, backflip. 오, 오, 약간 이 originality가 돋보이는 비보이 윙. 근데 확실히 어깨 부상이 있어서 그런지 라운드 굉장히 좀 짧은 느낌이 들었습니다.
비보이 리온 김종호.
그리고 에너지가 조금 딸려 보이긴 했어요. 자, 비보이 레온.
허허.
오요.
김종호 투혼 투혼.
Two on, 부상 two on.
Oh yeah.
아이, 허리 다쳤는데 무리하면 안 되는데. 비보이 레온.
비보이 리온. Here we go, here we go.
오, 약간의 뭔가 느껴지기도 했습니다.
하하하하.
자, 두 번째 라운드.
이 라운드 비보이 윙 김헌우.
이 라운드. Double turn! 오, double turn! 오, 이게 이제 signature move인데 좀 에너지가 없어 보이긴 합니다. 비보이 윙. 자, 두 번째 signature windmill.
비보이 윙. Oh Yeah. 비보이 윙밀.
오, knee slide. 아, 약간 역시 좀 짧은 느낌이 들죠.
비보이 리온. 김종호.
힘들어 보이는 게 좀 느껴집니다.
나에게 고통 따위는 내 춤을 막을 수 없다. 허허.
오, 윙, 리온,
허허.
부상 투온,
에너지, 에너지.
에너지,
아, 하하.
나이키. 지금 자기의 어떤 모든 move를 다 보여주는 것 같아요. 비보이 레온. 아, 디제이에게 respect.
삼 라운드. 김원우 마지막 라운드입니다.
자, 김현우, 비보이 윙. 마지막 라운드 한번 봅시다. 우! 세트, 세트. 오,
비보이 윙.
오, 특히나 이번 라운드는
Oh yeah. 어허허.
그래도 지금 자기의 이런 move를 끝까지 잘 보여줍니다.
스타일.
비보이 리온.
김종호. 호.
오, air chair. 오, air chair.
호호. Oh yeah.
오야.
김종호. 하하. Music, music. 아.
오.
하하. 김종호의 시간.
거의 다 굉장히 좀 다른 스타일의 move를 보여줬어요.
Wow. 경기도 댄스 스포츠 연맹의 두 선수가 결승에서 만나서 이렇게 치열한 경기를 펼칩니다.
아, 둘 다 굉장히 수고했다고 이렇게 서로 respect을 표합니다. 제가 봤을 때는 이 좀 디, 뭐라고 해야 되지? 현장에 없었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그 현장에 대한 그런 느낌 자체를 또 그런 것도 제가 또 알 수가 없으니까 굉장히 조심스럽긴 한데, 이게 뭐 어떤 걸 보는가에 따라 차이인 것 같습니다. 이 어떤 move의 quality를 보는가 아니면 에너지를 보는가 이 차이가 있는 것 같은데, 이 윙이 조금 더 move의 연결이나 이런 quality가 굉장히 더 좋았고 에너지는 또 레온이 좋았기 때문에, 제가 오늘 이제 처음 battle을 봤을 때는 사실 이게 조금 레온 쪽으로 기울었는데, 두 번째 이렇게 보고 나니까 아주 간소한 차이지만, 조금의 차이지만 지금은 또 윙에 손을 들어주고 싶네요. 그 현장에 없었으니까 제가 뭐 이런 게 자체가 사실 의미가 없고, 이 댄서들이 자기 부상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좋은 무대를 보여줬다는 것에 대해서 정말 respect을 표하고, 정말 이 박수를 드리고 싶습니다.
발표합니다. 삼, 이, 일. 우승자는
진짜 respect. 와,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. 또 브레이킹 K 삼 차 대회가 있다고 하니까 또 정말 기대가 되네요. 많은 분들 또 비보이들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. 저희 쥬스티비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는 쥬스티비.
호호! 호호!